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여행작가본부에서 운영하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을 찾아가는 실크로드 투어단이 한국의 옛길 60번째로 부산 금정산성과 금정산, 금샘, 고당봉을 찾아갑니다.
한국 실크로드 백선 찾아가는 옛길 여행 금정산으로
범어사는 금정산 고당봉으로 오르는 길목에 들을 수 있는 범어사는 해인사, 통도사와 함께 영남 3대 사찰로 꼽히는 곳입니다. 신라 문무왕 18년에 의상대사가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금빛 나는 오색 물고기가 오색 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와 놀았다는 금샘의 전설이 깃든 금정산 기슭에 위치하고 있어 하늘의 물고기란 뜻으로 범어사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보물 제433호인 대웅전과 제250호인 3층 석탑 등 많은 문화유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문화재가 있는 범어사를 둘러본 후 대웅전을 바라보고 왼쪽 끝으로 가면 금강암 북문 방면으로 가면 됩니다. 범어사를 빠져나와 대성암과 금강암을 지나는 산길은 조금 가파르긴 하지만 위험한 구간은 없었습니다. 오른쪽으로 큼직한 바위 덩어리로 이루어진 너덜지대가 눈길을 끕니다. 20, 30명 정도가 앉을 만한 마당바닥이가 나타나서 이곳에서 간식을 나눠 먹고 다시 산세를 구경하며 북문으로 향합니다. 북문으로 올라선 다음 오른쪽 길로 방향을 잡습니다. 정상인 고당봉 그리고 금정산이란 이름의 유래가 된 금샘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고당봉 정상 직전에 갈림길에서 이정표를 따라 10여 분 들어가면 큼직한 바위돌이 서로 뒤엉켜 있는 바위지대를 찾아가 금샘이 있습니다. 금정산에 대한 기록은 세종실록 시리즈에 자세히 나옵니다. 금정산 바위샘, 금샘은 동래현 서북쪽에 있다.
금샘이라고 8천만 년 전에 생성된 곳이고,
산마루에 세 길 정도의 높이의 돌이 있는데 그 위에 우물이 있다.
둘레가 10여 척이며 높이는 7척쯤 된다. 물이 항상 가득 차 있어서 가뭄에도 마르지 않고 빛은 황금색이며 그 아래에 범어사가 있다. 세상에 전해오기를 한 마리 금빛 물고기가 오색 구름을 타고 하늘천에서 내려와 그 속에서 놀았다 하여 금정이라는 산 이름이 지었다. 금샘 옆에 평평한 바위에서 한숨 돌린 후 고당봉 능선길에 따라 오릅니다. 곳곳에 바위숲이 이용을 자랑하며 제멋을 다하듯 희귀한 모양의 크고 작은 암봉들이 취하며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부산의 진산답게 막힌 곳 없는 조망이 장쾌합니다. 금정산 고당봉을 중심으로 북으로는 장군봉 737m, 남으로는 상계봉을 638m를 거쳐 부산 진구 초당읍 백양산까지 이어지는 길이기도 합니다. 과히 국립공원급입니다. 서울의 북한산, 대구의 팔공산, 광주의 무등산은 국립공원이어서 등산로가 한정되어 있지만 금정산은 어디서나 능선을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산 밑에까지 도시철도가 다니고 산 중턱까지 버스 노선이 있기도 합니다. 정상에서 인증샷 찍고 다시 북문으로 내려섭니다.
그려져요. 스파르타 지도 모양도 보이고요.
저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 일성장? 오.
고당봉 표석비가 낙뢰에 맞아 파손되자 시민들의 성금으로 고당봉 정상석을 설치했고, 낙뢰 맞은 표지석은 북문 안내소 기념석으로 전시해 놓았기도 합니다. 북문에서 동문을 향해 산성길을 걷습니다. 삼국시대 외적을 막기 위해 처음 쌓았다는 금정산성. 길이가 약 18km에 이르는 이 금정산성은 우리나라의 최대의 산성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일부분 성벽만 남아있으나 동, 서, 남북 4대 문과 4개의 망루를 복원해 놓아 산행 중 훌륭한 전망대 역할을 하고도 있습니다. 능선을 따라 나 있는 산성길은 산책길처럼 참 부드럽습니다. 원효봉 정상석이 있는 정상에 오릅니다.
고당봉 걸쳐 원효봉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해운대 맞죠?
<laughs>
해운대가 보여요. 여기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부산시가 벌써 보이고 있습니다.
샛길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여기는 원효봉입니다.
<laughs> 원효봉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아, 여기 저기 저 멀리 깊게 예, 푸른 강이 수영강이에요. 되게 이쁘네요. <laughs> 음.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같이 생겼어요. 보니까 와.
발 아래 펼쳐지는 부산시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죠.
아.
금성산성길을 산보하듯 걸었습니다. 금정산성은 언제 다시 와도 또 다른 얼굴로 우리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금정산성은 또 웅장하고 남성적인 이용도 있지만 언제라도 응석을 다 받아줄 것처럼 하염없이 넓고 편안한 어머니 품속 같았습니다. 의상봉에 도착합니다. 정규 등산로로 가다 보면 놓치기 십상입니다. 성벽길을 따라가야만 의상봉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의상봉 정상에 올라 오늘 걸어온 성벽길과 가야 할 성벽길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구불구불하게 길게 뻗어있는 산성길은 국내에서 가장 길다는 것이 과히 실감날 정도이고 길고 또한 멋스러웠습니다. 여기서는 동서남북으로 조망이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이곳에 왔을 때는 정상석이 있었는 것 같은데 덩그러니 바위들만 있었네요. 발 아래로 제3망루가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산성길을 따라 발길을 옮겨 제4망루에 도착합니다. 곳곳에 쉼터가 있고 안내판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다시 성벽길과 등산로를 번갈아 가며 걸어봅니다. 허물어진 성벽길을 걸으며 언젠가는 복원되어야 하겠다 하며 걸어봅니다. 동문에 도착합니다. 성벽이 복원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되는군요. 금정산성에서 남문과 동문까지는 성곽이 복원되었다고도 합니다.
동문에는 옛 당시 복장의 수문장 외에 포절 등이 배치되어 있어 조선시대 군사들의 모습을 직접 느끼고 경험할 수 있게 하고도 있습니다.
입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다리 내드려라.
나도 경험할 수 있어 경험해봅니다.
이게 입고 있는 게 이순신 장군의 아까 뭐, 아, 이순신 장군 영화 촬영지에 입고 있던 옷을 내가 같은 세트 의원들하고 같이 찍고 있습니다.
영화 촬영지에 있던 옷입니다.
아, 사진 찍고 모의 연습하고 교대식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에서 저에서부터 영상을 찍고 내려가서 이제 형사장 사진을 찍으려고 왔거든요. 아, 근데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금성산성 축제 위원회에서 준비한 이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현재 동문에서 예, 사진을 한 장 찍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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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천년의 역사를 이어온 부산 금정마을, 금정산성마을로 들어갑니다. 금정산성 및 금정산성마을은 사적 제210호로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당산제, 할미제 등 토속신앙과 어우러진 독특한 세시 풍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생계의 일환으로 지어온 화전농과 생산된 농산물로 빚은 누룩의 역사, 500년 된 누룩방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금정산성 막걸리는 술 빚기에 적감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는 해발 500m의 청정 환경을 갖춘 금정산성 마을에서 자연산 전통 토종과 지하 250m 암반수로 사용해 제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식품명인이 전통 양조 방식으로 만들어진 전통 막걸리의 은은한 향과 맛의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도 합니다. 금정산성 막걸리 본점 양조장에서 막걸리 구입하고 금정산성 축제장으로 갑니다. 금정산성 축제장은 테마촌으로 남문과 북문, 주막, 대장간, 방앗간, 서당 등 조선시대를 테마로 꾸며졌네요. 테마촌 곳곳에 주모, 훈장, 점장이 등의 조선시대 캐릭터 연기자들이 다양한 퍼포먼스와 이벤트로 생기발랄한 조선시대 테마형 축제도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여행작가본부에서 주최한 한국의 옛길 금정산성길을 마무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달 강진 수국축제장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고 버스에 오릅니다. 다음 카페 산들투어와 함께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